사람들은 모두 미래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예언이라는 것에 다들 관심이 많은데요. 우연의 일치겠지만 정말 가끔은 실제 벌어진 사건을 마치 예언이라도 한 것처럼 아주 흡사하게 적어낸 책들이 있기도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런 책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1912년 4월 14일 저녁에 벌어진 어느 사고는 역사적인 사고 중에 하나로 기록됩니다. 바로 타이타닉호의 침몰 사고입니다. 아마 여러 의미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여객선일 것입니다. 원래는 며칠 뒤에 목적지에 도착할 예정이었지만 이날 벌어졌던 이 사고로 인해서 타이타닉호는 영원히 목적지에 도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건조될 당시에는 세계 최대의 여객선이었는데요. 또한 최고의 기술 등이 집약된 배였다고 합니다. 탑승객들 중에는 당대 유명한 부호들을 비롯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매우 크게 이슈가 되었던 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타이타닉호의 침몰 자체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타이타닉호의 침몰 사고 이후 주목받은 작가가 한 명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모건 로버트슨. 모건이 이슈가 되었던 이유는 그의 작품 때문이었는데요. 1898년에 출판된 퓨틸리티란 책으로 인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futility의 뜻은 바로 무용, 소용없는, 무의미한, 허무함 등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사고 이후 작가와 이 작품이 갑자기 관심을 끌었던 것은 사고와 기묘하게도 비슷하게 일치하는 책의 내용 때문이었습니다. 책의 줄거리는 어느 배의 침몰 그리고 그로 인해서 벌어지는 주인공과 다른 등장인물의 여러가지 분투를 다룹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존 로랜드로 그는 전직 해군 장교였습니다. 나중에는 배의 갑판원으로 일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여러가지 사건을 겪게 됩니다. 나중에는 그가 탄 배가 침몰하는 사고까지 벌어지고 지나가던 선원들이 이들을 구조합니다. 그리고 실제 타이타닉호의 침몰 사고 이후에 이 책과 사고의 유사성이 여러 가지로 제기된 것입니다. 첫 번째로 제기된 유사성은 배의 이름들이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소설 속에서 주인공이 탔던 배의 이름은 다름 아닌 타이탄호였습니다. 실제 사고가 벌어졌던 타이타닉호의 이름과도 거의 차이가 없는 너무나 흡사한 이름이었던 것이죠. 게다가 이 소설 속 타이탄호가 침몰하는 결정적인 이유도 배가 빙산에 부딪혀서 난파가 된다는 전개입니다. 실제 타이타닉호 역시도 빙산에 부딪혀 침몰했는데 이것까지도 소설 속 내용과 일치했던 것입니다. 침몰 후에 벌어진 이야기도 둘 모두 흡사했는데요. 소설 속 타이탄호의 사고 이후 승객과 선원들은 대피를 시도했지만 구명보트가 너무 부족해서 소수의 인원만이 살아남게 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실제 타이타닉 사고 역시도 배의 구명정이 충분치 않아서 모든 승객을 대피시키는 것이 불가능했고 그로 인해 많은 피해자가 나왔던 것이 동일했습니다.
이런 점들로 인해 사람들은 작가 모건 로버트슨이 혹시 예지 능력이 있는 예언자가 아닌가 하고 생각했지만 당연히 모건 본인은 이런 소문을 부정했습니다. 다만 이런 여러가지 공통점들로 인해 화제가 되자 출판사에서는 나중에 이 소설책의 제목을 원래 제목인 무용에서 타이탄호의 침몰로 바꿨습니다. 제목이 조금 노골적이지 않은가 하는 생각도 들지만 워낙 실제 사고와 유사하니까 그렇게 했나 보다 싶네요. 타임머신, 투명인간, 우주전쟁, 모로 박사의 섬, 이름만 들어도 다 익숙한 작품들일 것입니다. 영화나 드라마 등으로 많이 만들어졌기 때문인데요. 이 작품들은 모두 한 명의 작가에 의해서 집필되었습니다. 그는 바로 허버트 조지 웰스입니다. SF 문학에서 정말 빼놓고 말할 수가 없는 인물입니다. 이런 웰스가 1914년에 출판했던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책의 원제목은 The World Set Free, 해석하자면 자유롭게 된 세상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책의 줄거리는 자유롭게 되었다는 제목과는 좀 다르게 두 나라 간의 전쟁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소설 속에는 이 두 나라가 가지고 있던 어떤 특수한 무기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이 무기는 그동안 볼 수 없었던 폭탄의 일종으로 작품 속 묘사에 따르면 오랜 시간 폭발하는 기능을 합니다. 엄청난 위력을 가진 폭탄인데도 한번 발동하면 끊임없이 폭발이 연쇄적으로 계속해서 벌어지는 무기입니다. 이른바 지속되는 폭탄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폭탄은 그야말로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그 에너지를 방출시키면서 폭발을 일으키는데 말씀드린 대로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다 보니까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폭발이 일어난다는 원리입니다. 에너지, 방출, 그리고 폭발, 이 세 가지를 조합하면 우리가 잘 아는 한 가지 무서운 무기가 생각나는데요. 바로 원자폭탄, 즉 핵무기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책이 발표된 시기가 1914년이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핵무기의 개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도 전이었는데요. 이런 무기에 대한 상상이 가능했던 이유는 작가 웰스 본인이 이런 쪽에 관심이 꽤 많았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어니스트 러더퍼드, 프레더릭 소디 같은 학자들의 연구를 통해 이러한 무기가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상상했고 자기의 상상을 그대로 작품에 옮겨냈던 것입니다. 그러던 1932년 웰스의 이 작품을 읽은 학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헝가리 출신의 저명한 물리학자 레오 실라드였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한 가지 큰 영감을 얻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책에 나온 폭탄의 작동 원리 중 하나인 연쇄 반응을 통해 중요한 아이디어를 구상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몇 년 후에 그는 핵 연쇄 반응에 관한 생각을 구체화시켰고 중성자 핵 연쇄 반응에 관한 특허를 신청해서 1936년 3월에 특허를 승인받는 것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레오는 또 다른 저명한 학자와 함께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프랭클린 루즈벨트에게 편지를 한 장 보냅니다. 이 편지에는 핵무기의 가능성과 당시 큰 위협이었던 나치 독일의 핵무기 프로젝트에 관한 경고 등이 적혀 있었는데요. 이때 레오와 함께 편지에 서명한 것이 바로 그 유명한 아인슈타인, 그리고 이 편지로 인해 촉발된 연구 프로젝트는 후에 핵개발을 위한 맨해튼 프로젝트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뒤의 이야기는 역사가 잘 아는 대로 흘러갔습니다. 인류는 핵폭탄을 개발하는 것에 성공했고 그 무기의 위력은 지금껏 보아온 어느 것보다도 대단하고 또 흉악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레오 실라드는 나중에 웰스의 작품을 언급하며 그 책이 내게 매우 큰 인상을 남겨줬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책에 적힌 상상의 무기가 그대로 현실화된 것입니다. 물론 이 작품 말고도 상상을 초월하는 무기나 그에 버금가는 폭탄 등에 관한 이야기는 종종 있었겠지만 핵무기 개발에 참여했던 학자가 직접 책 언급을 할 정도면 특별히 웰스의 작품이 지대한 영감을 끼쳤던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당연히 작가 웰스 역시도 살아생전 핵무기의 사용을 목도했는데요. 비록 자기가 직접 상상하고 작품 속에 그려냈던 것이긴 하지만 실제로 현실에선 상상보다도 훨씬 더 무서운 무기였던 것을 보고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았다고도 합니다. 이 케이스는 책이 미래를 예언했다기보다 오히려 마치 책 때문에 미래가 생겨버린 듯한 모습이네요. 마지막 사례는 제가 예전에 채널에서 한번 다뤘던 이야기들 중 하나입니다. 이 사람은 미국의 소설가인 에드가 앨런 포입니다. 1809년 보스턴에서 태어났던 그는 40세의 나이로 별세했지만 그 짧은 기간 동안 여러 대표작을 많이 남겼는데요. 1838년 그는 낸터켓의 아서 고든 핌이란 작품을 발표합니다. 혹은 아서 고든 핌의 모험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책의 큰 줄거리는 바다에서 벌어지는 모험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아서 고든 핌은 제목대로 낸터켓 출신이며 그의 친한 친구인 어거스터스 버나드는 선장의 아들입니다. 아서는 친구 어거스터스를 통해 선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바다 생활에 대한 꿈을 키워가다가 나중에는 어거스터스의 아버지가 선장으로 있던 배인 그램퍼스호에 몰래 올라타고 결국 바다로 떠납니다. 배에서 뜻하지 않게 선상 반란이 터지면서 어거스터스와 아서는 여러 가지 고난을 겪게 됩니다. 이런저런 일을 통해 반란 세력으로부터 배를 되찾는 것에 성공하지만 곧 폭풍을 만나 또 한 번 고통을 겪게 되고 나중에는 식량까지 떨어지게 되면서 등장인물 여럿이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때 살아남은 인물들 중 한 명이 제안을 하나 내미는데 그 제안의 내용이 꽤 충격적입니다. 제비 뽑기를 해서 걸린 사람을 잡아먹자는 것, 즉 살아남기 위해 식인을 해야 한다는 내용의 제안이었습니다. 이 제안을 처음 제시한 인물의 이름은 리처드 파커. 그런데 공교롭게도 먼저 얘기를 꺼낸 파커 본인이 걸려서 나머지 등장인물들에 의해 희생을 당하게 됩니다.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한 선원들이 제비 뽑기를 통해서 다른 선원을 희생해 살아남는다는 이야기는 지금 봐도 충격적이지만 그 당시에도 그랬나 봅니다. 아서 고든 핌의 모험은 평론가들에게 너무 충격적이라며 일부 혹평을 받기도 했지만 인기는 꽤 좋았던 듯합니다. 1884년 9월 영국 콘월주에서는 재판이 하나 열렸습니다. 이날 재판에 피고인으로 출석한 것은 3명의 남자, 이 세 사람은 모두 어느 배의 선원이었습니다. 세 남자는 바다 위에서 구조된 사람들이었는데요. 이들이 법정에 서게 된 이유는 난파된 이후 세 사람에 의해 벌어진 어떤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세 남자가 타고 있던 배의 이름은 미뇨네트호. 미뇨네트호는 1884년 5월에 출항했는데요. 배는 그렇게 크지 않아 선원은 4명뿐이었습니다. 순항하던 미뇨네트호는 7월 5일 위기를 맞이합니다. 폭풍을 만나 배가 난파해버린 것이죠. 이들은 작은 구명보트에 몸을 맡기게 됩니다. 이 당시 선원들이 가지고 내릴 수 있던 비상식량은 겨우 순무통조림 2개뿐이었다고 하는데요. 처음엔 순무통조림 1개로 이틀을 버텼고 그 다음 날에는 지나가던 거북이를 건져 올려서 남은 통조림 1개와 같이 일주일 정도를 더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식량이 떨어지자 이들에게 한계가 옵니다. 선원들은 마침내 한 가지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는데 그것은 최후의 선택지인 식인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래선 안 된다는 의견이 있어 논쟁이 벌어졌지만 이들은 끝내 희생시킬 선원 한 명을 선택합니다. 그는 가장 어린 선원이었으며 겨우 17살밖에 되지 않았고 갈증 때문에 바닷물을 마셔 의식을 잃어가는 상태였습니다. 가장 어린 그를 희생시켜서 다른 이들은 살아남았습니다. 여기까지만 봤을 때 앞서 말씀드린 에드거 앨런 포의 작품 아서 고든 핌의 모험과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실제로 희생되었던 선원의 이름이 책 속에 등장하는 잡아먹힌 선원의 이름과 똑같은 리처드 파커였다는 점이었습니다. 즉 공교롭게도 리처드 파커를 희생시켜 살아남았다는 얘기가 현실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나 마찬가지였던 것이죠. 이 무척이나 복잡한 사건은 결국 재판정에서 살아남은 선원들에게 유죄를 판결하고 사형까지 선고했지만 나중에는 그 상황엔 어쩔 수 없었다는 점이 참작되어서 징역 6개월로 감형되고 1885년 7월 20일에 전부 석방되었습니다. 해당 사건은 법적 사례로서도 매우 중요하게 다뤄졌는데요. 소설 속에 등장한 상황과 희생당한 인물의 이름까지 현실에서 똑같이 벌어졌다는 점은 참 기묘하게 느껴집니다. 오늘은 책 속의 이야기가 현실에서 그대로 벌어진 듯한 세 가지 사례들에 관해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이야기가 인상 깊었습니다. 작가 웰스의 상상력이나 통찰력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례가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마치 현실을 예언한 듯한 책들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더 많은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리큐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